볼 필요 없다, 아빠.
저 산으로 간다, 저 봐라.
나
소 때문에 못 가는 거야. 간다,
여기서 찍어줘.
아, 여기는 여기 지나갔네.
말 똥 냄새가 벌써 말 냄새가. 저 둘이 싸우나 뭐하노. <gasps> 저 봐라. 오, 엄청 많네.
말똥만 없으면 가고 싶은데.
나도 말똥 없으면 가보고 싶다.
갈 거야.
갈 거가 나중에.
그럼.
있나?
응. 어, 이게 자세히 안 보이네.
아,
看房子吗？对，啊，约定的。啊。这是我登记的地方。
습이잖아.
어?
염소네, 염소. 양 아니다.
양이다.
염소다. 너무 자세히 보니까.
아, 그래?
얼굴이 보이다. 뒤에 따라오는데.
보내잖아.
그래?
아저씨가 실습이야 하나 실습. 운전 실습.
아, 아,
내보고 가라고.
아. 응?
3년 전보다 재미없다.
그때는 그 가이드 한 사람이 같이 말을 타고
갔다 와. 어?
진짜.
<laughs> 진짜. 아, 진짜 열심히 먹고 있다. 오.
이제 저 포니가 이제 matted legs.
어디 포니가 있노? 아,
조랑말들이 이제 matted legs라고 부르는.
Black Beauty.
진짜 열심히 먹고 있네.
평창에 그 목장 좀 빼는 거하고 이거 차원이다.
뭐 Legs.
메리 렉스.
갈색이 ginger.
<laughs> 진짜. 블랙 뷰티.
응.
저희가 왼쪽에 쟤는 블랙 뷰티.
응, Black Beauty.
속에.
저기 ginger. 그러니까 ginger이 아니라 ginger.
<laughs> 진짜.
네. 저기 흰색 Merry Legs.
어.
Merry Legs.
<laughs> 그 옆에.
그 옆에가 Black Beauty.
그래, 블랙 뷰티.
저기가 이제 Farmer Grey.
아저씨.
끝났다.
다 했다, 다 했다.
응, 다 했다.
어머, 어머, 사진 찍네. 오케이. 가라, 성준 언니도. 멋있는 우리 성준이의 뒷모습.
와. 어, 그래 왜 찍네.
네 다리 찍었다. 아, 되게 높다.
인생은 다 아무.
그때가 또 그 투표했을 때 아이가 아빠 혼자 중국에 있을 때.
그 다음에 그래서
그 윤석열
아, 소가.
저 찍으면 보긴 하나? 뭐 머리카락이 벌려 있네.
저기서 보면 뭐
소가 너무 멀어서. 뭐지?
잘 못 찍는 거.
저기 비 오고 나서.
<laughs> 성준 보인다. 아, 아까 소 뛰어갈 때 찍을 거야. 좀 보이나? 아, 야, 보자.
자세히 봐.
와, 저거 보면은 말 엉덩이에 도장 찍혀 있잖아.
아, 진짜? 도장이 찍혀있어?
저게 이제 소나.
아, 나는
저 졌어 이거.
젖소 뒤에 있는 젖소 맞네.
이거는 소고, 이거는 소다.
얘네 귀에
어, 귀에 있고. 어.
이 왼쪽은 젖소지.
난 주인을 어떻게?
야, 저런 데 올라가지고 꼭 묵기라고, 야, 저,
아니, 요 앞에 소 조심해.
응? 저기, 야, 더 맛있는 게 있다, 이래 생각하고 올라가는 거야. 이미 여 밑에도 이리 많은데.
그러니까.
굳이 저,
아, 곳곳에서.
아,
이야, 이거 뭐야, 이거.
어제 있던 소들 다 날아졌네. 말이랑.
저 옆에 있지.
응?
여기가 제일 똥 없다.
저쪽으로 좀 걸으면 좋겠는데. 그래?
어떻게?
그래, 핸드폰을 그리고 저거 안 날아갈 것 같은데. 엄마 그만을 찍어라.
어제보다 훨씬 깨끗하다. 어?
엄마랑 문성주 안 나오게 찍어줘.
너무하네, 진짜.
엄마 바로 뒤에 있는데 어떻게 안 나와?
나도 네가 싫다. 차. <laughs> 나는 네가 좋은 줄 아나.
你想想看啊，那什么那么那么那个，这是。
아, 깜짝이야.
맛있다. 에이, 참 다 담을 수가 없는 게 아쉽다, 진짜.
어떻게 그 산을 중심으로 구름이 쫙 모이는 느낌이지?
그러니까 사진에 딱 그리 나오더라. 저기 우리 현지 보이나?
이제 고기도 많이 미고 그래 하는 거.
아, 그런 것도 있나?
뭐 많이 미겠지.
이거 진짜 많았다.
야, 혼자 이리 올라가네.
엄마는 이제 대가리 안 해.
아, 어머, 맞네.
아, 그러네, 털발이.
저,
잘 먹네.
참 열심히 부지런히.
참 쪼물쪼물 잘 먹네.
뭘 먹는 거야, 저거?
풀 먹지. 풀 떨어 먹잖아. 다 바쁘다.
쫑을 먹는 거야.
저도 올라가는 거 얼마나 좋겠다.
누나는 어디 있노?
前方急转弯，请慢一点。前方经过落石高发区域。
내 다리가 나온다. 유리에 반사돼가지고.
맞아, 다이 찍어야겠다.
왜?
역시 나 오른쪽으로 별로.
아니, 먹자, 이제.
맛있겠다. 승규라 먹어라.
나도 잘 나와.
아, 4점이지만
없이 이 비싸다 이거.
아, 엄마 아니?
소고기잖아.
크지.
그래 이거는
맛있겠다. 이거, 아, 이거,
먹어줘.
엄마 잠만.
엄마 줘.
어, 알았어, 알았어.
콜라 같은 거 아니겠나?
되게 맛있어. 잘 먹는데, 아빠.
맛있네.
다 나왔다. 잘 먹어.